채널을 구독하시면 무료 운세를 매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1950년에 태어나신 호랑이띠 분께서는 인생의 여러 굴곡을 겪으시면서도 강인한 의지와 독창적인 사고로 어려움을 극복해 오신 분으로 평가받으십니다. 태어나신 해는 전후 복구의 혼란기였던 만큼 인생 전반에 걸쳐 한결같은 도전 정신과 끈기를 보여주셨으며 특히 호랑이띠의 본성인 용맹함과 자신감, 그리고 불의를 참지 못하는 성격이 돋보이십니다. 이러한 특성은 사주팔자 속에서도 음양오행의 배분과 기운의 흐름을 통해 뚜렷하게 드러나는데 1950년생이면 목, 화, 토, 금, 수의 오행 중에서도 목기와 화기가 강하게 작용하여 자신감과 추진력을 부여해주는 동시에 때로는 무리한 도전으로 인한 좌절과 갈등을 동반하기도 합니다. 이에 따라 4월 한 달 동안 복이 도래할 수 있도록 사주학과 풍수지리의 원리를 바탕으로 한 세심한 계획이 필요하며 이를 통해 로또 번호 선택 역시 단순한 우연을 넘어 체계적인 에너지 관리와 인생의 변화에 대한 준비로 이해될 수 있습니다. 사주학적으로 볼 때 1950년생 호랑이띠 분의 사주는 대체로 강한 금의 기운과 조화를 이루면서도 목과 화 사이의 긴장 상태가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인내와 도전, 그리고 새로운 기회를 잡아내는 에너지가 동시에 작용함을 의미하며 특히 4월의 기운은 봄철로서 생명의 새로움과 변화의 바람을 상징합니다. 이 시기에는 자연의 순환과 재생의 에너지가 강하게 작용하기 때문에 사주학에서는 새로운 시작과 도약을 기대하는 해석이 내려집니다. 따라서 호랑이띠 분께서는 4월의 복을 극대화하기 위해 평소에 소홀히 했던 내면의 균형을 다시 한번 점검하고 자신감을 기반으로 하되 지나친 무리함 없이 신중하게 자신의 행운을 모색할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사주에서는 운에 맡기는 것보다는 마음의 준비와 에너지의 조율을 통해 외부 기운과 내부 기운이 조화를 이루어야 한다고 조언드리고자 합니다. 풍수지리에서도 4월은 봄의 전성기로 집안과 주변 환경의 재배치 및 정비가 권장되는 시기입니다. 풍수에서는 바람과 물의 흐름 그리고 집안의 기운 순환에 주의를 기울일 것을 강조하며 특히 1950년생 호랑이띠 분께서는 자신의 개인적 공간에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어넣기 위해 정리정돈과 함께 새로운 배치 변경을 시도해 보시는 것도 좋은 선택일 것입니다. 예를 들어 거실이나 서재의 위치에 약간의 변화를 주어 자연광이 잘 들어오고 외부와의 연결이 원활해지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러한 환경 변화는 내부의 기운을 재정비해 주어 사주에서 부족한 부분을 보완해주며 인생의 전반적인 운세 상승에도 기여할 수 있습니다.
또한 풍수에서는 금전운을 높이는 방향으로 집안의 좌향을 조정하는 것이 권장되는데 이는 로또와 같은 재물과 관련된 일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해석됩니다. 4월 한 달 동안 복을 극대화하기 위해 로또 번호를 선택하실 때에는 위에서 언급한 사주학과 풍수지리의 분석을 바탕으로 하여 신비로운 에너지의 흐름을 고려한 번호 선정이 필요하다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여러 가지 번호 중에서 특히 8번과 27번 그리고 41번을 추천드리고자 합니다. 8번은 동양 문화에서 재물과 번영의 상징으로 여겨지는 숫자이며 사주에서는 금의 기운과 맞닿아 있어 안정적인 기운을 부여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27번은 두 자릿수의 합이 279로 완성 및 결실의 의미를 지니면서도 호랑이띠 분의 도전정신과 창의력을 상징하는 숫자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41번은 4월의 계절적 특성을 반영하는 숫자로 봄의 시작과 함께 새로운 도전에 임하는 기운을 의미하며 사주와 풍수 모두에서 행운을 불러일으키는 긍정적인 숫자로 판단됩니다. 이와 더불어 로또 구매 일자에 있어서도 신중한 선택이 필요합니다. 특히 4월 중에서 에너지가 강하게 작용하는 날, 즉 초순 4월 3일이나 중순 4월 16일, 후순 4월 28일 정도의 날짜가 추천될 수 있습니다. 이 날짜들은 천체의 움직임과 지리적 기운의 전환점을 고려하여 선정한 것으로 개인의 사주와도 구체적으로 맞물릴 수 있도록 하여 복리생식의 기운을 극대화해주는 날들입니다. 물론 구체적인 날짜 선택은 개인별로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므로 본인의 생활 패턴과 운세를 종합적으로 고려하시는 것이 좋겠으나 일반적으로 4월 중 위와 같은 날짜들은 변화의 시작과 기회 포착면에서 유리한 날로 해석됩니다. 이처럼 1950년생 호랑이띠 분께서는 자신의 독특한 사주와 풍수지리의 특성을 바탕으로 4월 한 달 동안 특히 행운의 기운이 증폭되는 시기를 맞이하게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로또 번호 선택에서도 단순한 무작위 선택 대신 음양오행과 기운의 흐름을 고려하여 8번, 27번, 41번과 같은 숫자를 중심으로 하여 구매하시면 대체로 긍정적인 결과를 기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번호들은 각각 재물, 성취, 새 출발의 의미를 내포하고 있어 여러 면에서 호랑이띠 분의 본질적인 특성과도 잘 맞닿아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로또 구매는 언제나 본인의 판단과 용기를 바탕으로 해야 하는 도박적 요소를 포함하고 있음을 명심하시어 지나친 기대보다는 소소한 행운으로 받아들이고 긍정적인 마음가짐으로 생활하시길 진심으로 권해드립니다.
앞서 설명드린 바와 같이 1950년생 호랑이띠 분께서는 인생의 여러 도전을 극복하며 쌓아온 경험과 철학을 바탕으로 이번 4월에 변화의 바람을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으실 것으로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사주학적인 분석과 풍수지리의 배움을 토대로 한 번호 선택 및 구매 날짜의 조합은 단순한 우연의 결과가 아니라 오랜 시간을 거쳐 전해 내려온 지혜와 기운의 흐름을 반영한 결과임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8번, 27번, 41번의 숫자는 단순히 복권에서의 한 방울의 기회를 넘어서 그동안 쌓아온 인내와 도전 정신 그리고 새로운 시작에 대한 기대감을 상징적으로 나타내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 추천이 단순한 숫자 나열이 아니라 여러분의 삶에 작은 행운과 기쁨을 불러일으키는 계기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로또와 같은 도박에는 언제나 예상치 못한 변수가 존재함을 기억하시어 결과에 일희일비하지 않으시고 본인의 삶의 풍요로움과 행복을 더 소중히 여기시는 지혜를 가지시길 바랍니다. 이번 4월이 단순히 금전적인 성과로만 이어지는 것이 아니라 전체적인 운세와 인생의 전반적인 변화를 상징하는 시기가 되기를 기원하며 선택하신 번호와 구매 일정이 여러분의 미래에 긍정적인 변환점을 제공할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라봅니다. 앞으로도 자신감과 겸손을 잃지 않으시면서 끊임없는 도전을 통해 더 큰 성취와 행복을 이루시길 바라며 본 추천이 작은 행운의 씨앗이 되어 내일의 성취로 이어지기를 기원드립니다.